다음 시간은 좀 특별한 순서인데요. 아까 이렇게 오시면서 아리따운 자매님 잠깐 보셨죠? 그림 그리시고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우리 보금이라는 작가님이신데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지금 어떤 일로 하나님을 전하고 있는지, 또 어떤 달란트를 갖고 하나님을 알리려고 하는지, 앞으로 또 어떻게 살 것인지 어떤 그런 부분들을 나누는 어떤 테드라는 강연의 어떤 그 초점을 맞춰진 공연이 있을 텐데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잠깐 얘기 들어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으로 복음을 그리는 우리 보구미 작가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겠어요?
아, 오, 안녕하세요. 뒤에서 색연필이랑 같이 그냥 앉아있는 보금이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그냥 제 이야기 그냥 하러 왔거든요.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고 뭐 이게 옳다 아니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저 편하게 이야기하러 왔으니까 그냥 잘 들어주시고 복음이라는 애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복음을 그리는 복음이라고 제가 많이 소개를 하고 있고 사람들께서도 이제 복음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올해 졸업을 해서 인테리어과를 전공했거든요. 졸업해서 바로 취직한 그냥 회사원이에요. 복음이라는 이름을 대학교 4학년 때 이제 그림을 이제 얼추 막 이렇게 그리다가 제가 만들게 됐는데 복음이라는 단어랑 가까이 있고 싶어서 좀 귀엽게 복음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거든요. 복음이랑 떨어지기 싫어서. 그래서 이제 복음이라는 이름을 정해서 일러스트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에 이 그림이 너무 좋고 더 그리고 싶으니까 이 그림으로 뭔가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4학년이니까 취업도 해야 되고 졸업하면 바로 취업으로 이제 뛰어들어야 되는데 그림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취업 아니면 그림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를 가르치시면서 그 취미로 그림을 그리시는 교수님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 가서 상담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 교수님한테 가서 이제 물어봤죠. 교수님, 저 요새 그림 이렇게 일러스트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이런 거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회사를 그냥 조용히 하고 회사를 다녀야 될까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교수님께서 지금까지 인테리어 배운 거 너무 아깝기도 하고 하니까 우선은 취업을 하고 나중에 나처럼 40대, 50대 때 그림을 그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저도 공감을 했고 그렇게 하려고도 했었고 했는데 취미로만 생각하기에는 너무 그림이 좋아진 거예요. 마음이 커지고 그래서 좀 더 많이 고민을 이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죠. 그러다가 취업이 좀 더 다가오고 나서 학교에서 이제 1, 2, 3, 4학년을 다 모아놓고 강의를 할 때가 있었어요. 어디 회사 대표님이 오셔서 강의를 하셨는데 이제 그 강의가 끝나고 질문을 받아서 이제 질문을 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질문을 미리 받아놔서 질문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학생 임원한테 가서 야, 나 이렇게 그림 그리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취업하면 할 수 있을까? 뭐 회사 다니면서 그림 그릴 기회가 있을까? 라고 물어볼까? 라고 했더니 뭐 좀 의아해하면서 교수님한테 가서 여쭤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말하기를 그렇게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질문은 하지 말고 뭐 면접이나 취업 이런 것만 물어봐라 라고 하셔서 아 뭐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교수님, 그 대표님의 강의가 끝나고 질문하는 시간이 있는데 아무도 질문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사람들 많은데 막 손을 들어서 물어봤죠. 아, 대표님, 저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러스트 막 이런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회사에 가면 진짜 그림 그릴 기회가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 대표님이 조금 단호하다시피 말씀을 하시기를 네, 그림 그릴 기회가 없을 것 같네요 라고 하시면서 그림을 그려봤자 무슨 인테리어 무슨 사업 이런 현장이 주어지면 스케치 정도만 하겠지 신입이 가서 그림을 그릴 이런 기회는 없을 거다라고 하시길래 그때 되게 현직에서 되게 오래 일하신 분이 대표라는 분이 오셔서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때 좀 멘붕이었죠. 그 말을 이제 현실적으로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취업을 해야 되는지 더 많이 고민하고 엄청 걱정이 됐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친구들은 막 다 면접 붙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면접 볼 생각도 없이. 그래서 그냥 뭐 아무것도 모르겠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을 해주신 게 있어요. 애성아, 너 이게 잘 될지 저게 잘 될지 혹 두 개 다 잘 될지 아무것도 모른다. 너 그냥 네가 선택해서 가고 싶은 길로 가라라고 전도서 11장 6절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해주셔서 처음에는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깜짝 놀랐는데 너무 내 고민이 크니까 내 걱정이 크니까 그 말씀 무시하고 그냥 내 고민만 계속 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계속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계속 강하게 두 번, 세 번 얘기하시니까 아 진짜 하나님 나 그림이 잘 될지 아니면 회사 가서도 잘 될지 뭐 혹 두 개 다 잘 될지 모르는구나 싶어서 그냥 좀 마음이 편안해졌고 우선은 서울 가서 살려고 생각을 했으니까 취업을 그냥 해야겠다 해가지고 면접을 막 보러 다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하나님 나한테 너무나도 나한테 잘 맞는 회사를 이미 예비해 두셨고 그때 우려와는 다르게 지금 회사 안에서도 제가 꼭 그림을 그려야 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면서 지금은 보구미라는 이름으로 인형도 만들어내고 있고 막 다른 여러 가지 제품들을 회사 안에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안에서도 내가 성장하고 있었고 회사에서 나오면은 집에서 맨날 그림만 그려대고 있으니까 이렇게 막 프리마켓도 여러 차례 몇 번 했었고 뭐 가방도 만들고 에코백도 막 만들고 파우치도 만들고 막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나도 보구미로서의 나도 성장을 같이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이 이게 잘 될지 저게 잘 될지 혹 두 개 다 잘 될지 모른다고 하시는 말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좋아하는 일이 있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그걸 인정하고 선택해서 그냥 가면은 그 선택한 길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계속 하고 계신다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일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나 그거 안 좋아해 해서 그 길 안 가라고 무시하는 것보다 그걸 딱 봐서 좋아하고 인정을 하고 그 길로 가면은 그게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그 선택한 거를 우리를 배려를 해주시고 그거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네. 좀 학창시절을 좀 얘기를 하자면 저는 진짜 공부를 너무너무 열심히 했던 학생이었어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거에 반비례로 공부를 정말 정말 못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이제 문제집을 풀려고 문제집을 이제 폈는데 저는 문제집 풀면 풀 생각이 없었나 봐요. 그냥 그 여백 있잖아요. 테두리 여백에 온통 그냥 낙서를 하는 거예요. 낙서할 생각도 없는데 그냥 막 낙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낙서를 하다가 친구한테 볼 일이 있어서 이제 친구한테 갔어요. 갔는데 친구도 같은 문제집을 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말을 걸다가 문제집을 봤는데 친구는 진짜 답하고 빨간색 채점만 이렇게 동그라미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는 답도 없고 채점도 없고 밑줄도 없는데 그 친구는 완전 완벽한 그 FM 학생이었던 거죠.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야, 나 너무 당연한 듯이 물어봤죠. 야, 너 문제집 피면은 낙서하고 싶은 생각 안 들어? 했더니 그 친구도 당연하게 저한테 왜 낙서하고 싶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 학생이라는 신분이니까 그 공부를 못하고 하면은 틀린 애, 공부를 잘하면 맞는 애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항상 내가 공부를 못하니까 틀린 애, 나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림만 막 이렇게 그리니까 틀린 애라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에 들어가서 그냥 뭐 미술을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미술학원에 전화를 했어요. 뭐 나 공부 좀 못하는데 미술을 좀 배우고 싶다 했더니 몇 등급을 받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너 이 정도 맞는데 공부는 못하니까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했더니 아, 거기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오래요. 아직 고1이니까. 그래서 하고 끊었는데 그럼 공부를 못하면 그림도 못 배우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막 이렇게 열정이 있는 것도 아니었으니까 그래 공부를 해보자 해서 했는데 해봤자 지금 고3이 됐는데 고1 때랑 어떻다? 성적이 완전히 똑같다. 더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고1, 고3 때 가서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어디라도 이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미술학원을 찾아서 갔는데 이제 미술 막 이렇게 배우고 어느 정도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미술학원에 가면은 한 그림당 거의 4-5시간을 그리거든요. 완성하기까지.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다 그림을 그리면 바닥에 이렇게 그림을 쫙 깔고 선생님들이 막대기로 이게 뭐 잘 됐다, 뭐 못했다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딱 깔고 나면은 항상 제 그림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칙칙해요. 그림 물감 쓰는 게 칙칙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칙칙한 거 알고 내가 그렸을 때는 이렇게 칙칙하지 않게 하려고 진짜 맑고 막 맑은 물 써가면서 이렇게 막 그림을 그렸는데도 갖다 대면은 너무 칙칙한 거예요. 다른 친구 막 밝고 맑게 막 포인트 막 이렇게 빡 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다 무난하게 막 이렇게 그렸거든요. 그때도 입시라는 틀에 갇혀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맑고 맑게 그리는 걸 못하는 애, 뭐 틀린 애, 그 친구는 맞는 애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나는 계속 틀린 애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보구미라는 이름을 만들고 나서 그림을 그렸을 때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그냥 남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 말고 그냥 내가 딱 봤을 때 칙칙하더라도 좋아하는 색깔로 좋아하는 형태를 그리고 내가 웃고 있으니까 내가 행복하고 또 나를 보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행복해하고 그 친구 보니까 또 다른 사람과 행복해하고 이런 걸 내가 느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을 들었어요. 아, 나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옷 사달라고 하면 맨날 회색깔 옷 사달라 그러고 막 카키 색깔, 막 남색, 막 진한 거, 똥색 막 이런 거 사달라고 맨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엄마는 넌 무슨 여자애가 맨날 이렇게 칙칙한 색만 고르냐, 막 엄마 꽃가라 이런 거 입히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건 저는 이제 남들이 예쁘다고 하는 거를 이제 안 좋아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칙칙한 애를 좋아하는 애였는데 다른 공부 못하거나 맑은 물감을 쓰는 친구들이랑 다른 거였는데 저는 틀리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죠. 네, 그랬어요. 그래서 그 공부 잘했던 그 친구도 공부를 좋아하고 잘해서 지금도 계속 그 공부 쪽으로 가고 있고, 나는 그 공부에 은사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온 건데 누가 틀리고 맞고가 아니라 다른 거였거든요. 그냥 그 친구랑 나랑 다른 거였고 그 친구는 물감을 맑게 쓰는 친구는 그냥 물감을 맑게 쓰는 걸 좋아하는 친구였고 나는 그냥 칙칙한 거를 좋아하는 애였고 이렇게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었다고 내가 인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하나님이 참 따뜻해서 우리 따뜻한 아빠여가지고 내가 행복하면 행복하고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고 이러신 분이에요. 내가 잘 먹고 잘 자고 그냥 이 세상에 잘 싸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내가 안 아프고 건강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더라고요. 내가 희생해서 남을 행복하게 해줄 수도 있겠지만 그 희생 안에 내가 괴로워한다면 하나님도 안 좋아하실 거거든요. 다 하나님도 같이 마음 아파하실 텐데 내가 행복해서 그 행복이 흘러넘쳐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줬을 때 그게 하나님이 행복하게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름다운 땅을 하나님이 나 사랑해서 주신 거예요. 엄청 많이 주셨어요. 세상에 너무나도 선택권이 많잖아요. 엄청 많이 주셨는데 이 중에서 아, 예성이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내가 다 준비해봤어. 너 뭐 할래? 하라고 물어봤더니 내가 아, 하나님 나 그림 좋아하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원단 좋아해서 막 재봉틀도 하고 싶고 하나님이 돈 주셔서 그냥 옷 사고 싶고 친구들 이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셔서 그냥 이 친구 만나고 싶어. 나 이거 하고 싶어요 했더니 하나님이 아 그래? 역시 너 그거 어울릴 줄 알았어. 내가 많이 준비했는데 그게 눈에 가더라. 너 그거 가져 라고 하나님이 그냥 주신 선물이었거든요. 그냥 주신 선물이었어요. 거기서 내가 고르면 돼요. 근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게 있어도 이게 용기 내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하나님 계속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잔뜩 보따리를 싸고 아, 얘가 뭘 고를까 뭘 고를까 계속 이렇게 기대에 차서 우리가 용기 내서 아, 하나님 나 이거 좋아해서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그때 하나님이 아 그래 너 이거 선택했구나. 나 그럼 이거 너 하는 거 도와줄게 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거 한다고 해서 계속 행복하진 않잖아요. 힘들잖아요. 좋아하는 일 안 해도 힘든데 좋아하는 일 하면 더 힘들어요. 이걸 내가 좋아해서 선택했으니까. 근데 그 좋아하는 일 하면서 아파해도 되고 힘들어도 되고 괴로워도 되고 넘어지고 진짜 눈물나게 너무 고민하고 정말 걱정하면서 밤을 지새워도 돼요. 왜냐면 우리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그 안에서 그냥 막 이렇게 돌아가도 그 안에서 그냥 안전하게 흘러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뭐든 다 괜찮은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들어도 괜찮고 내가 행복해도 괜찮고 다 그냥 하나님한테는 조급한 게 없거든요. 그냥 다 괜찮은 거예요. 내가 잘 되기만 바라고 내가 행복하기만을 바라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느끼는 하나님은 그랬어요. 보구미 이름을 만나고 나서 제가 느끼는 하나님은 그랬어요. 그 전에는 완전 불같은 신앙이었거든요. 제가 모태신앙이어서 신앙생활을 계속 해오는데 막 그리스도인은 막 이제 사명을 다해서 막 죽음을 막 이렇게 열정, 막 복음 막 그 전하다가 막 순교하다 죽어야 돼 막 이런 생각만 항상 살고 있었던 사람인데 보구미라는 일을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좋아하는 형태를 그리다 보니까 내가 행복하고 아, 하나님이 나 행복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냥 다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의 꿈이라고, 너의 꿈이 뭐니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게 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내가 따뜻한 성령님 안에 마음에 품고 있으니까 내가 따뜻한 사람이 돼서 그 따뜻한 사람이 된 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거를 본 사람이 그 따뜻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그 그림을 통해서 흘러가게 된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꿈이라고 하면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게 꿈이고요. 앞으로도 보구미라는 이름으로 계속 그림을 그려 나갈 텐데 어디선가 보구미 그림을 보시면 보시고 따뜻함을 느꼈을 때 그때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따뜻한 한마디 건네주시면 그게 저의 작지만 되게 큰 꿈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도를 하는 게 저의 꿈이고 목표고 그거를 위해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앞으로 보구미 네이버에 치면은 보구미 안 나오고요. 인스타그램에 보구미 치면 나옵니다. 많이 <laughs> 그림 궁금하시면 인스타그램을 <laughs> 많이 봐주시고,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뒤에 앉아 있을 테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와서 같이 얘기하고 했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